아, 내가 한국말도 하고 영어도 한다는 이제 말하자면 달란트를 이렇게 좀 공익을 위해서 쓰는
음.
응, 응, 응.
방법도 있구나 했는데 뿌듯하다가 또 한 시간 지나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.
뭐가 무서워요?
제가 아는 것도 없는데 이 법안 만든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
네.
아.
경청을 해도 되는 건가?
음.
어.
<laughs> 되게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시네.
어.
근데 이걸 또 좀 더 이렇게 넓게 생각하면 얼마나 이런 얘기하는 사람이 없으면 음.
없으면, 아,
음.
그러니까 스물세, 네 살에 아무것도 모르는 애가 와서 하는 말을 막 양복 입고 막, 막 이렇게 막 명함에도 막 금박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저한테 주면서 막 노트 적으면서 경청하고
그런 걸 느꼈구나. 어, 어, 어,
어.
어.
어, 나 여기에 대해서 나중에 질문 있으면 어디다 연락해야 되냐 막 이렇게 하는데
어.
어.
저 어디다 연락해야 되는지도 모르거든요.
어.
어.
<laughs> 어, 그, 근데 그러니까 이게 막, 어, 우리 미주 한인 사회 이래도 되는 거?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
그래가지고 그 계기로 그 시민단체에서 일을 하게 되고 그때가 이제 시민참여센터라는
네.
어.
시민단체였고 거기서 한 이 년 반 정도 일하다가 그 그래갖고 그 선생님 그만두고 딱 그걸로 들어갔습니다.
어. 어.